지금 넣어봐. 안 들어가?
안 나와. 괜찮아, 괜찮아? 괜찮아, 괜찮아? 괜찮아? 피 안 나지?
네?
아, 괜찮아.
아니, 저희
했어요. 오, 됐다, 됐다. 여기 밑에만 좀
괜찮을 것 같아요.
오! 이거다, 이거. 오늘 이제 거의 마지막 방문이었는데요.
맞아요.
소감이 어떠신지?
아, 시원섭섭합니다.
시원섭섭 인정, 딱 그거다.
그지?
시원섭섭.
뭔가 더 해드리고 싶은데 뭘 해드려야 좋을지 잘 모르겠고.
약간 제안 드릴 수 있는 건 일단 다 제안 드려서.
맞아. 좋습니다.
3팀 최고.
<laughs> 우리 3팀이야? 우리 2팀이야?
<laughs> 2팀. <laughs> 2팀 최고.
저희가 아크릴 메뉴판을 수정을 해야 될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아크릴 메뉴판 위에다가 포스터를 이렇게 붙이려고 했는데, 근데 뭔가 그 전에 써져 있는 게 있었어서 걸레로 빡빡빡 지웠어야 했어요. 그래서 아세톤으로 하나씩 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지우면서 이제 없어질 때까지 기다려서 이제 포스터를 붙였던 기억이 있거든요.
저희가 그 메뉴 사진 찍으러 갔을 때 다 같이 먹방을 하다가 수업 5분 전에 나와가지고 엄청나게 뛰었던 경험이 있습니다.
저희가 그 메뉴에 들어갈 사진을 다 직접 찍어서 이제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그때 한 5개인가를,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최 몇 하면은 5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메뉴 중에 저는 제철 과일 오요라고, 그때는 무화과랑 복숭아가 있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. 그래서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느라 배가 불렀는데도 그걸 다 메우고 갔습니다.
임해주지 않은 사람은 솔직히 없고요. <laughs> 최다 출연자는 저희 송현지님. <laughs> 카메라를 갑자기 들이대도 거부해주지 않고 인터뷰해줘서 너무 고마웠어요. <laughs>
일단 실무적인 거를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사장님과의 조율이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특별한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.
팀원의 2조 화이팅! <laughs>
제가 사실 이런 경험이 너무 부족한 사람이었어가지고 되게 어렵기도 했는데 너무 좋은 기회였어서 사실 정말 감사하죠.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 브랜디스에게. Love ya. 아, 谢谢你们. <laughs>